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토리텔러 크리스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원서는 Delia Owens 작가의 가재가 노래하는 곳으로 번역된 Where the Crawdads Sing입니다. 예전에 영어원서 천권 읽기 채널에서 영청기님의 소개 영상을 보고 관심을 갖게 되고 Netflix에서 영화도 보고 나서 읽기 시작했는데요. 지금부터 간략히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는 천구백육십 년대 노스캐롤라이나의 습지를 배경으로 화재 감시탑에서 추락한 것으로 보이는 지역 유지의 외동아들이자 고등학교 쿼터백, 남봉꾼으로 유명한 체이스 앤드류스의 시체가 발견되면서 시작됩니다. 체이스의 어머니는 아들이 죽기 전날까지 항상 지니고 다니던 조개 목걸이가 사라졌고 그 조개 목걸이는 마슈걸, 카야가 만들어준 것이며 목걸이를 가져간 사람이 범인이고 범인은 카야라고 주장합니다. 여기에 체이스와 카야가 다투던 목격담과 습지에서 혼자 살면서 마을 사람들과는 거의 교류가 없던 카야에게 의심이 커지고 경찰은 카야를 기소합니다. 이야기는 카야의 어린 시절로 돌아갑니다. 카야는 이 차 대전에 참전했던 아빠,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는 엄마와 네 명의 언니 오빠들과 습지에서 살고 있었는데 술만 마시면 생기는 아버지의 가정폭력의 고통을 받다가 모두 떠나고 마침내 바로 위의 오빠 조디마저 집을 나갑니다. 여섯 살의 어린 나이에 아빠와 둘만 남게 된 카야는 걱정했던 것보다는 아빠와 잘 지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엄마에게서 온 편지를 본 아빠는 다시 예전의 포악한 사람으로 돌아가고 그러던 중 일을 보러 며칠 나갔다가 돌아오질 않습니다. 습지의 오두막에 혼자 남은 카야는 당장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 아침 일찍 홍합을 캐서 마을에서 상점을 운영하는 흑인 점핀에게 팔고 대신에 습지의 유일한 이동수단인 배의 기름과 먹을 것들을 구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테이트라는 이름의 소년이 있습니다. 카야는 아빠가 외출한 어느 날 처음으로 아빠의 배를 몰래 타고 나갔다가 복잡한 습지의 물길에서 길을 잃습니다. 혼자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을 때 근처에서 낚시를 하던 테이트를 만나는데 테이트는 오빠 조디의 친구였다면서 카야를 알아보고 집까지 길 안내를 해줍니다. 아빠가 떠나고 혼자 살던 카야를 상점주인 점핀과 아내는 여러모로 걱정하고 돌봐주고 카야가 여자아이다 보니 점핀의 아내는 초경과 같은 남의, 남들에게 말 못하는 사정들까지 알아채고 도와줍니다.
카야는 홍합을 캐서 생계를 유지하면서 습지에서 새들에게 먹이를 주고 곤충을 관찰하고 조개를 관찰하고 이렇게 습지의 자연에서 배우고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새의 깃털에 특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누군가 카야에게 흔치 않은 깃털들을 선물처럼 놓고 가는데 바로 테이트였습니다. 습지의 생태계에 관심이 많던 테이트는 습지를 잘 이해하는 카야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학교를 하루밖에 다니지 않은 카야에게 글도 가르쳐주고 글을 배우고 카야가 처음 한 일은 집에 있던 성경책을 열어보는 것이었습니다. 성경책의 표지 안에는 할아버지 때부터 가족 모두의 이름과 생일이 적혀있고 이때 카야는 잊었던 가족들의 이름과 자신의 이름 캐서린 다니엘 클락을 처음으로 보고 읽게 됩니다. 이외에도 테이트는 책과 물감 등을 선물해서 카야가 좋아하는 습지의 생물들에 대해 기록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둘은 사랑에 빠지게 되는데 대학에 입학한 테이트가 독립기념일 연휴에 오겠다고 해서 기다리지만 며칠 지나도 오지 않는 테이트에게 실망을 하게 됩니다. 테이트와의 시련에 상심하던 카야에게 체이스가 접근을 하는데 체이스는 고등학교 미식축구 선수 출신이고 마을에서 가장 큰 오토 샵의 외동아들이면서 남봉꾼입니다. 이런 체이스는 마을 사람들이 marsh girl이라며 배척하는 카야에게 호기심을 가지고 접근하는데 그동안 테이트가 가져다준 많은 생물학 책들을 읽고 자연에서 관찰한 내용들에 기초해서 이해하고 있던 카야의 지식 수준에 놀라면서 카야와 계속 만남을 가지게 됩니다. 테이트는 대학원을 마치고 습지를 연구하는 연구원이 되어 돌아왔는데 어느 날 카야를 찾아와 돌아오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못했던 것을 사과하는데 사실 테이트는 독립기념일 연휴에 카야를 찾아왔었지만 카야가 습지를 떠나 도시생활에 적응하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녀의 앞에 선뜻 나타나지 않았던 것이고 그 후로 그때의 행동을 매일매일 후회하면서 사랑하는 카야를 그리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테이트가 지금 카야의 앞에 나타난 것은 마을에서 들은 여러 가지 체이스의 추문으로 인해 그에게 속고 있는 카야가 불행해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 때문이었고 카야의 그림과 관찰 기록들을 본 테이트는 출판사에 보내보라고 아니면 자기가 가져와서 보내보겠다고 혹시라도 출판이 된다면 지금처럼 평생을 홍합을 캐면서 살지 않아도 될 거라고 설득하고 카야는 마지못해 테이트에게 샘플을 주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갔던 카야는 습지 연구소가 생긴다는 헤드라인을 보고 신문을 사는데 그 안에서 체이스의 결혼 기사를 보게 됩니다. 체이스가 그동안 카야에게 했던 달콤한 이야기들은 모두 모두 거짓말이었고 속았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테이트가 가져왔던 샘플을 본 출판사에서는 당장 출판을 결정하고 카야는 인세를 받게 되는데, 그러면서 개발업자들에게 빼앗길 뻔한 오두막과 땅의 밀린 재산세를 현찰로 바로 내면서 실질적인 소유권을 갖게 되고 오두막도 리모델링하고 살게 되는데, 출간된 책을 본 오빠 조디가 찾아오게 되고요. 조디를 통해서 엄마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엄마가 가출을 했던 이유는 심한 가정폭력으로 정신병 증상이 생기면서 엄마는 무의식적으로 그전에 살던 집으로 돌아갔고 일 년 후 안정이 되고 나서 아이들을 찾기 위해 아빠에게 편지를 보내지만 끔찍한 답장을 받게 되고 양육권 소송을 하려고 했지만 백혈병 진단을 받고 나서 소송을 포기하고 그저 아무 말 없이 사랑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다가 불과 몇 년 전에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엄마가 그렸던 그림을 보여주는데 그림 중에 하나는 아주 어린 카야의 모습과 그 옆에 금발머리 소년이 있는데 이 소년이 바로 테이트였습니다. 테이트는 조디의 친구이면서 카야가 기억도 못할 만큼 어릴 때부터 카야를 잘 돌보았고 카야도 잘 따랐었는데 어느 날 아버지의 폭력과 으름장 때문에 더 이상 카야의 집에 놀러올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카야는 기소가 된 후 체포 과정에서 도망을 치게 되는데 이것 때문에 보석이 허락되지 않고 유치장에 갇힌 상태에서 재판을 치르게 되고, 이때 카야는 아무런 주장도 하지 않고 포기한 듯 보이지만 한때 실력으로 유명했던 마을의 은퇴한 변호사 팀 밀튼이 변호를 자원하고 많은 정황 증거들을 가지고 검사는 카야의 범행을 추정하고 카야를 범인으로 몰아가지만 변호사는 논리적인 반박과 함께 배심원들과 마을 사람들이 갖고 있던 카야에 대한 편견을 여러분들이 십 년이 넘도록 마쉬걸리라면서 배척하고 오로지 상점의 흑인 부부만이 도와준 어린 소녀가 이제는 marsh expert가 되어 있다는 말로 설득을 하면서 무죄를 이끌어냅니다. 이제 카야는 습지의 생태계에 대한 책을 연이어 내면서 유명 작가가 되고 연구원으로 습지로 돌아오고 재판기간 동안 그녀를 걱정하고 도와준 테이트와 함께 살면서 조디의 가족과도 왕래를 하면서 노년까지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엄마가 돌아오는 환상을 보면서 생을 마감합니다.
카야의 유품을 정리하던 테이트는 부엌에 있는 카야의 비밀 공간을 발견하고 그 안에서 조개 껍질 목걸이를 찾게 됩니다. 테이트는 재판 당시 검사가 추정했던 카야가 출판사 관계자 미팅을 기회로 체이스의 살인을 계획하고 버스를 타고 갔다가 변장을 하고 밤에 돌아오고 캄캄한 밤중에 물 깊이가 달라서 생기는 해류를 타고 누구보다 빠르게 이동을 하고 체이스를 화재 감시탑으로 불러내서 떨어뜨리고 목걸이를 회수하고 주변 흔적을 지우고 다시 심야버스로 돌아가 다음날 아침 미팅에 참석해서 알리바이를 만들었다는 사건 추정을 돌이켜 생각하면서 그녀가 체이스에게 당한 고통이 얼마나 극심했으면 그런 결정과 행동을 했을까, 그리고 그 당시의 심정은 어떠했을까 하는 생각을 안타깝게 하면서 증거인 조개 껍데기를 바다에 버립니다. 작가인 Delia Owens는 동물학 박사로 동물학자이자 환경운동가이고 아프리카의 잠비아에서 남편과 함께 칼라하리 사막의 생태를 연구하고 책을 내기도 했었는데, 가재가 노래하는 곳, 이 책은 소설로는 작가가 육십구 세의 나이에 처음 발표한 책이라고 합니다. 작가의 전문 분야가 그래서인지 책에는 습지의 많은 동물과 곤충, 식물들에 대한 상세하게 표현된 단어들이 조금 생소하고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책은 지역 유지의 외동아들인 체이스 앤드류스의 죽음이라는 사건으로부터 시작해서 주인공 카야의 어린 시절부터 이야기가 번갈아 가면서 전개되는데 짜임새가 치밀하고 긴장감이 있어서 스토리에 쉽게 빠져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습지의 자연으로부터 배운 것들로부터 엄마를 이해하게 되고 사람들의 본성을 깨닫고 스스로 생존법을 깨우치게 되는 카야의 모습에서 작가의 집필 의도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자연과 함께하는 삶보다는 자연의 법칙을 스스로 배우고 깨우치고 살아남기 위해 몸부림치는 과정에 있지 않을까. 특히 마지막 장면이 주는 충격이 단순히 스릴러라고만 이해되기보다는 작가가 동물학 박사로서 자연법칙과 생태계의 속성을 그대로 표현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영화는 아무래도 정해진 시간에 감동을 전해야 한다는 제한에도 불구하고 책의 내용을 각색하고 생략한 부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엄마의 아이들을 기억하는 그림이 생략되어서 어린 카야와 테이트의 이야기를 만약에 보여주었다면 둘의 관계가 훨씬 자연스럽고 운명적일 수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아쉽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영화의 주인공 카야 역으로 열연한 데이지 에드거 존스 배우는 이천이십 년 노멀 피플에서도 주인공 모리엔 역으로 나왔었는데 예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모리엔 또한 부유하지만 가정폭력의 트라우마를 겪었고 제목처럼 그저 평범한 사람이 되고 싶어 했고 그렇게 되어가는 과정을 연기했다고 이해했었는데 카야 또한 가정폭력으로 인해 온 가족이 겪은 피해와 언젠가 떠나간 가족들이 돌아와 평범하고 화목한 가정을 이룰 수 있을 거란 믿음과 기다림을 가지고 있었다는 점에서 같은 여배우가 비슷한 감정의 연기를 했다는 생각을 혼자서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출간되고 이천이십이 년 Netflix 영화로 화제를 모았던 Delia Owens 작가의 가재가 노래하는 곳 Where the Crawdads Sing을 소개해드려 보았는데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리스텔러였습니다.